자, 여러분 홍아, 오늘은 저희 채널에서 바뀌는 할인 영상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신작 출시했던 게임들 얼마에 구매하면 좋을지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올해부터는 플랫폼에서 선택해서 나온 할인 게임들이 아니고 제가 선택해서 이 게임은 요즘에 얼마나 하는지, 요즘 시세들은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들을 비교하면서 얘기해보는 컨텐츠로 바꿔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게임은 페르시아의 왕자 잃어버린 왕관, 이십사 년 일월 십팔일 날 출시한 게임이죠. 유비소프트에서 어? 왜 이렇게 잘 만들었어? 그런 칭찬을 받은 게임 중 하나인데, 메타랑 유저 점수만 보더라도 팔십육 점에 팔 점 사 점, 음, 준수한 평가를 받았어요. 여기 main play time 같은 경우는 열여섯 시간이라고 적어놨는데 제가 열여섯 시간을 플레이했다는 게 아니고 다른 분들이 플레이한 시간을 적어놨어요. 이 게임의 엔딩은 보지 못했거든요. 메트로베니아 장르인데 어, 진짜 이거 점프하고 이러는 거 너무 힘들어서 잘 못하겠어 나는. 컷신이나 액션 뭐 이런 것들은 나쁘지 않았는데 어, 저는 그 메트로베니아 길 찾아가고 하는 게 너무 힘들게 느껴지더라고요. 산나비 때도 겨우겨우 깼었는데 페르시아의 왕자도 그래서 처음 출시했을 때 잠깐 플레이를 해보고 하차를 했던 경험이 있네요. 일단은 플스파이브, 플스포는 동일합니다. 이만 삼천오백 원의 역대 최저가를 진행을 했었는데 이게 할인하는 것들을 제가 그래프를 보다 보니까 이번 설 할인은 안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설 할인이 끝나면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닌텐도도 마찬가지로 한두 달에 한 번씩 지금 할인을 하고 있고, 닌텐도 같은 경우가 조금 더 싸게 할인을 했더라고요. 플스보다는 오백 원 더 저렴하게 이만 삼천 원에 판매를 진행을 했었고, 스팀은 더 저렴합니다. 스팀이 왜 더 저렴하냐? 같은 오십 퍼센트이지만 정가가 달라요. 정가가, 정가가 사만 칠천 원이었잖아요. 근데 스팀 같은 경우가 정가가 조금 더 저렴합니다. 그러니까 디엘판으로 구매하실 분들은 이 플랫폼별로 가격 차이 나는 것도 참고해서 구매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플스랑 닌텐도 같은 경우는 실물 패키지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가격을 좀 비교를 해보니까 삼만 원 중반? 한 그 정도에 구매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 대략적으로 이십팔 퍼센트 할인율을 가지고 있는 건데 배송비 포함해서는 플스파이브가 삼만 육천육백육십 원, 닌텐도가 삼만 칠천삼백칠십 원, 만 오천 원 정도 차이가 나다 보니까 이거는 디엘판으로 구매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만약 패키지판이 좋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중고를 찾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중고 가격이 지금 디엘판 할인하는 금액이랑 비슷하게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저는 패키지판 새 거보다는 중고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페르시아의 왕자 같은 경우는요. 자, 이십사 년도 신작 게임 두 번째 게임 가보겠습니다. 용과같이 팔, 용팔이. 아, 너무 재미있게 했던 게임이에요. 일월 이십육일 날 출시한 게임인데 이거 main play time 육십칠 시간, 이건 제가 플레이했던 플레이 시간을 적어놨어요. 엔딩을 본 게임이라서 육십칠 시간 동안 정말 재미있게 플레이했던 게임이에요. 메타 팔십구 점, 유저 팔 점 오 점. 정말 평가도 잘 받은 게임이고, 이거 플레이하셨던 분들은 진짜 다들 잘 만들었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그렇게 느꼈지만 아쉬운 거 한 가지를 딱 꼽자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스토리? 용과같이 팔 요거는 진짜 할인 많이 했어요. 여기 적어놨는데 플스파이브, 플스포 매달 할인 중이라고 적어놨잖아요. 진짜 제가 예전에 할인 리스트를 만들 때도 그랬지만 할인을 매번 하고 있습니다. 물론 요번 설 연휴 할인대는 끼질 못했지만 아마 요거 끝나면 또 하지 않을까 싶어요. 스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월 칠일까지 할인 중이네요. 스팀도 물론 계속해서 할인 중이고요. 할인하면은 대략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삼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실물 패키지 가격 같은 경우는 플스포가 조금 비쌉니다. 플스포 물량이 없는지 조금 비싸요. 사만 구천팔백 원이고 플스파이브 같은 경우는 삼만 원 후반대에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패키지 판매가 플스파이브 기준 배송비 포함 사만 이천 원, 스팀 같은 경우는 삼만 구천구백 원이죠. 이러면은 진짜 배송비 차이밖에 안 나잖아. 이런 건 무조건 패키지 가야지. 얼마 차이가 안 나. 물론 디엘판 편한 거 알지만 저는 패키지 파다 보니까 패키지판 가격은 이렇다는 거. 그리고 중고 시세도 조금 알아봤는데 플스파이브가 이만 칠천 원, 미개봉이 삼만 이천 원에 풀리고 있더라고요. 이 정도 가격 차이면 저는 미개봉 구매해서 즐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구독 서비스 같은 경우는 플스 게임 카탈로그에만 디럭스 체험판이 열 시간 들어있어요. 디럭스 이상 가입자분들께만. 다른 게임들 같은 경우는 체험판이 한 두 시간 정도인데 이 게임은 워낙 즐길 볼륨이 커서인지 열 시간을 줬더라고. 음, 체험판을 즐겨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 게임은 철권 에잇입니다. 일월 이십육일 용과같이 팔 이후 며칠 차이 안 나고 출시한 게임이죠. 대전격투 게임인데 어 이거는 메인 플레이 타임 네 시간, 이거는 평균 유저들 플레이 타임을 적어놓은 거라 제 플레이 타임은 아니에요. 대전격투 게임을 제가 그렇게 많이 즐기는 게임이 아닐 뿐더러 음, 잘 못하기 때문에 솔직히 찍먹만 해봤거든요. 영상 찍으면서. 이 게임 같은 경우는 플스파이브, 엑스박스, 스팀으로만 출시가 됐기 때문에 닌텐도는 빠지고 플스파이브, 스팀만 비교를 해드렸어요. 디엘판. 이것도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을 지금까지 했었습니다. 그리고 플스파이브 같은 경우는 오는 이월 십이일까지 할인을 진행을 하고요. 이것도 할인 주기가 짧은 편이더라고요. 할인을 자주 하니까 미리 사놔야겠다 뭐 이런 느낌 말고 그냥 땡길 때 어, 할인하고 있나 한번 찾아보고 할인하고 있네? 그러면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물 패키지 같은 경우는 근데 더 쌉니다. 이건 무조건 실물 패키지로 가야 돼요. 디엘판 같은 경우는 삼만 구천구백 원이 역대 최저가였잖아요. 근데 패키지판은 이만 칠천오백 원이 현재 최저가라는 거, 대략 육십오 퍼센트 할인율을 가지고 있는 건데 아, 이 정도 가격이면 무조건 실물 패키지 사야죠. 그죠? 여기 제가 배송비 포함해서 정리를 해놨어요. 플스파이브 기준 삼만 원, 스팀 역대 최저가 기준 삼만 구천구백 원. 중고 시세도 알아봤는데 이거 얼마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 중고 매물 최근 거래가 이만 팔천 원에 거래가 됐는데 저는 이럴 바에는 패키지 버전 삼만 원 그냥 배송비 포함해서 삼만 원 주고 새 거 사는 게 낫지 않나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다음 게임은 헬다이버즈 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팔일 출시한 게임인데 제가 이게 적어놓은 육십일 시간이 제 플레이 타임을 적어놓은 걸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새로운 종족, 프로토스 같은 새로운 종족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얼른 저도 다시 한번 해봐야 되는데 일단은 할인율을 보면은 이십 퍼센트 정도씩 할인을 했었네요. 스팀도 그렇고 플스파이브도 그렇고 삼만 오천팔백사십 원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최근 두 달 연속 할인 중이라는 건 이제 막 할인을 점점 하기 시작했다라는 얘기로 보이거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할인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요번 설 할인에선 빠졌지만 설 할인 끝나면 아마 또 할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게 맞다면 스팀에서 지난 추석 때 할인했던 게 첫 번째, 첫 할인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이제 슬슬 할인을 점점 하고 있으니까 입문하시는 분들 많이들 입문하셔서 재밌는 게임 하셨으면 좋겠네요. 저도 그때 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실물 패키지 같은 경우는 삼만 사천팔백 원에 무료 배송, 저게 지금 최저가인데 디엘판보다 쌉니다. 디엘판보다 패키지를 추천드리는 게임이지만 가격만 본다면 이런 게임들은 자주 그냥 아, 간단하게 한 판 해볼까? 이러고 들어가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그란투리스모 세븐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씨디를 계속 껴줘야 되는 게임보다는 디엘로 가지고 있는 거를 더 추천을 드려요. 근데 아직 할인하는 기간이 얼마 되지 않다 보니까 할인율이 조금 실망스러울 수 있다는 점, 그 점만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고로는 최근에 이만 오천 원대에 거래가 됐었다는 점 참고해서 나는 어떻게 구매를 하면 좋겠다 생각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게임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버스. 메인 플레이 타임 같은 경우는 제가 플레이한 시간을 적어놨는데 오십구 시간, 볼륨이 정말 적지가 않습니다. 볼륨이 어, 꽤 길어요 이게 게임이. 이건 그냥 소신 발언하겠습니다. 저는 재미없게 플레이했습니다. 이유가 있어. 근데 이건 이유가 있어요. 제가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메이크 작품을 엔딩을 못 보고 리버스를 즐겼어요. 그래서 솔직히 스토리를 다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제가 리메이크를 엔딩을 보고 왔다면 조금 따라올 수 있었을 텐데 어, 스토리 정리 영상을 봐도 잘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리버스는 좀 그렇게 집중하지 못했다. 그리고 추가로 사이드 퀘스트를, 그러니까 미니게임 같은 거를 강요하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도 조금 집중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저 라이브 할 때 게임 스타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메인 스토리를 그냥 미친 듯이 밀고 다니잖아요. 그냥 뭐 메인 스토리 하다 레벨이 안 돼서 사이드 퀘스트를 그 안 하지. 그래도 안 하지. 레벨이 안 돼도 소울 게임 하듯이 어? 온몸 비틀어가면서 엔딩까지 달려가는데 이 게임 같은 경우는 미니게임까지 강제성을 띠고 있다 보니까 아 약간 저로서 저한테는 좀 안 맞았던 게임인 것 같아요. 파판세븐 리버스 같은 경우는 현재 스팀에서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월 육일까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오만 오천팔백육십 원에 할인 중이니까 어, 구매하실 분들 참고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플스 같은 경우는 지금 할인을 하고 있진 않아요. 지금 할인을 하고 있진 않은데 이것도 최근에 할인을 연속으로 하는 걸 보니까 이것도 앞으로 꾸준히 할인을 할 것 같습니다. 이번 설 연휴 할인이 끝나면 이것도 할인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플스파이브 기준 배송비 포함 육만 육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 디엘판 같은 경우는 스팀 기준 오만 오천팔백육십 원, 중고로는 최근에 삼만 오천 원에 거래가 됐었더라고요. 이 정도 금액이면 음, 저는 중고로 구매하시는 걸 가장 많이 추천드릴 것 같고, 차선책으로는 패키지판 새 걸로 구매하시는 거. 다음 게임 드래곤즈 도그마 투 삼월 이십이일 출시한 게임이죠. 캡콤의 open world 에이알피지 게임인데 칠만 구천팔백 원. 이 게임 출시할 때까지만 해도 와, 야 미쳤다, 와 진짜 대작 나온다, 역대급 대작 나온다 막 사람들이 엄청 들떴던 게임 중에 하나예요. 지금 유저 평점 보시면 아시겠죠. 메타 팔십육에 유저 평가 육 점 사 점 이렇게 나와 있는데 메인 플레이 타임 서른 시간, 제 플레이 타임이 아닙니다. 아쉽게도 엔딩 못 봤어요. 이거 제가 엔딩을 못 봤던 게 제가 이거 출시하자마자 구매를 해서 플레이를 했었는데 플스파이브에서 너무 프레임이 너무 안 나와주니까 진짜 못하겠더라고. 그래서 손을 놓고 있다가 최근 들어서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해봤거든요. 플스파이브 프로로 바뀐 시점에서 플레이를 해보긴 했지만 그냥 플스파이브에서 돌려도 프레임이 그렇게까지 나쁘지는 않더라고. 그러니까 예전에 처음 나왔을 때처럼 와 진짜 못해먹겠네 막 욕 나오네 이 정도까지는 아니더라고. 다시 플레이하려고 찍먹해봤는데 어, 정말 나쁜 게임은 아니에요. 재밌는 게임 같아요. 할 수 있는 것들도 많고 정말 재밌는 게임 같은데 이제 프레임도 잡혔으니까 저는 엔딩 보러 갈 겁니다. 가격 한번 보죠. 플스 같은 경우는 지금 이월 십이일까지 이번 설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만약에 내가 저 드래곤즈 도그마 투를 사만 오천사백팔십육 원에 구매한다고 생각하면은 음 괜찮은 가격인가? 라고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저는 그 정도 값어치는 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물 패키지 같은 경우는 오만 이천팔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타임! 저렇게 비쌌나? 나는 어, 여러분들 비싸게 사지 마세요 하려고 어, 지난번에 더 쌌던 것 같은데 그러면서 보고 있었는데 아 내가 더 비싸게 샀네. 아이, <laughs> 실물 패키지 가격 또 떨어졌습니다. 오천 원 정도 떨어져서 오만 이천팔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네요. 대략 할인율로 삼십사 퍼센트 정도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디엘판이랑 비교해보면 비싼 가격은 맞아요. 배송비 포함하면 오만 원 중반이 넘어가다 보니까 사만 원 중반대인 가격이랑 비교를 해보면 디엘판이 저렴한 게 맞아요. 근데 중고 시세가 삼만 오천 원 정도의 거래가 되는 걸 보면 저는 중고 거래로 구매해서 플레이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국산, 국산 게임, 콘솔 게임인데 야 미쳤어. 이게 캐릭터가 이뻐서 미친 게 아니라 제 취향에 가장 잘 맞더라고요. 소울류의 요소들이 있지만 그렇게 너무 빡센 소울류는 또 아니고, 물론 후반부에 가면 좀 어려워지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정말 훌륭한 게임이었다. 진짜 스텔라 블레이드 같은 경우는 엔딩이 끝나는 게 되게 아쉬워할 정도로 정말 너무 재밌게 즐겼던 게임 중 하나였어요. 그리고 제가 작년에 이제 올해 했던 게임들을 정리를 하면서 제 마음속 고티는 스텔라 블레이드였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정도로 정말 즐겼던 게임이니까 이거는 아직 플레이 안 해보신 분들은 꼭 진짜 꼭 한번 플레이 해보세요.
그리고 플스파이브 최근 할인을 했었죠. 지난 제가 기억하기로는 블프세일 때였나요? 작년 연말쯤 돼서 이제 고티 그 전에 한번 할인을 했어요. 블프세일 때 이십구 퍼센트 정도 할인을 해서 오만 육천육백오십팔 원에 판매가 되었습니다. 최근에 일월 달에도 할인을 진행을 했어요. 지금은 할인이 끝났지만 최근에도 할인을 진행됐습니다. 할인을 지금까지 했던 리스트를 보니까 할인을 하는 횟수가 그렇게 자주 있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스텔라 블레이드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할인 기간 놓치지 말고 구매를 미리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물 패키지 같은 경우도 이제 블프 세일이나 플스에서 하는 큰 세일을 할 때 그때 금액이 동일했었거든요. 오만 육천 원대에 구매가 가능했었는데 지금은 블프 세일이 끝나다 보니까 육만 원 중반대로 가격이 다시 올라왔네요. 육만 원 중반이라도 할인율이 대략 이십 퍼센트 정도니까 만약에 내가 진짜 오늘 꼭 플레이를 하고 싶은데 할인을 안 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패키지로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플스파이브 기준 배송비 포함 육만 삼천육백오십 원, 디엘판 오만 육천육백오십팔 원. 블프 세일 때 크게 세일을 하다 보니까 중고 시세도 조금 떨어져 있어요. 사만 오천 원대까지 조금 떨어져 있는데 중고로 구매하시는 분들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스텔라 블레이드 같은 경우는 워낙에 인기 작품이다 보니까 괜찮은 가격이다 생각되는 제품들은 좀 빨리 빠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매물 체크 잘 하고 계시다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게임은 짱구는 못말려 탄광마을의 흰둥이. 이거는 개인적으로 짱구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짱구는 못말려 전작품 같은 경우는 솔직히 좀 재미가 좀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요번에 탄광마을의 흰둥이 같은 경우는 저는 재밌게 초반 플레이를 했어요. 유저 평점만 보더라도 팔 점 팔 점 나쁘지 않죠. 근데 할인이 짜, 할인이 짜. 닌텐도 같은 경우는 최근에 십이월 달에 연말 세일 같네요. 이 정도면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해서 오만 천팔백사십 원에 판매를 했었고요. 스팀 같은 경우는 요즘에 할인을 자주 하는 것 같아요. 최근 두 달 연속 할인을 했었고 요번 달 지금은 아니지만 아마 요번 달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십 퍼센트 정도 할인해서 삼만 팔천오백이십 원에 판매를 했더라고요. 근데 이게 보면은 이십 퍼센트 했을 때 오만 천팔백사십 원인데 십 퍼센트 했는데 삼만 팔천 원? 이상하잖아. 이게 출시가가 육만 사천팔백 원이잖아요. 근데 피씨판 같은 경우는 사만 원 초반에 등록이 됐어요. 그래서 할인율은 조금 더 낮더라도 금액이 더 저렴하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짱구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 닌텐도로 굳이 안 즐겨도 된다 하시는 분들은 스팀으로 즐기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비교를 해보자면 스팀 역대 최저가가 삼만 팔천오백이십 원, 중고 같은 경우가 사만 원에 거래가 됐으니까 패키지판 구매하실 분들은 뭐 중고 버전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디엘 버전으로 즐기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만 팔천팔백 원이면 솔직히 지금 정가보다 얼마 안 떨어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참고해서 어떤 데서 구매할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조카들한테 선물하기 딱 좋은 게임이죠. 진짜. 진짜 유명한 아이피에 귀엽기도 귀엽고 게임도 어렵지 않고 아기자기한 풍경들 보면서 돌아다니면서 찾아볼 요소도 많고 정말 좋은 게임이에요.
음. 자, 다음 게임 유월달 엘든링 황금나무의 그림자. 진짜 온몸 비틀기를 엄청나게 열심히 했던 게임입니다. 정말 보스들도 많고 다 좋은데 길이 저는 개인적으로 좀 어려웠어요. 그러니까 물론 탐험하는 재미도 있지만 소울 탐험은 좀 달라요. 이게 다른 게임들 탐험 같은 경우는 여기 가면 뭐가 있을까? 여기 가면은 뭐 좋은 아이템이 있지 않을까? 막 이래서 탐험을 하는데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저기 가면 내가 뒤지지 않을까? 여기 가면 저렇게 뒤지지 않을까? 막 <laughs> 이런 스트레스를 받게 했던 게임이라 어, 길 찾는 게 조금 많이 힘들었다. 하지만 재밌게 플레이했다. 지금 그래프가 완벽하죠. 플스, 스팀 할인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정가 그대로 다 팔고 있어요. 물론 이게 뭐 합본 패키지, 합본판으로 가면은 조금 더 할인을 하겠지만 디엘판만 할인을 한 적은 없더라고요. 다음 게임 검은 신화 오공입니다. 작년 뜨거웠던 게임 중 하나인데 정말 잘 만들었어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거 플레이를 하면서 조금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플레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엔딩 보고 나서는 아, 그래도 재밌게 즐긴 것 같다라는 생각을 들게 하더라고요. 왜 스트레스를 받았냐면 엘든링을 끝나고 나서 바로 이걸 플레이했나 그랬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소울 피로도가 좀 쌓여있는 상태였어. 근데 검은 신화 오공도 소울 게임이 아니라고는 하는데 나한테는 소울 게임이었어요. 메타스코어 팔십일 점에 유저스코어 팔 점 이 점, 훌륭한 평가를 받은 게임 중 하나이고, 자, 요것도 완벽한 그래프. 검은 신화 오공도 할인을 해줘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직까지는 할인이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플스도 그렇고 스팀도 그렇고 할인을 해주지 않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엑스박스 같은 경우는 출시한다는 얘기가 있었지만 어, 근래까지 출시됐다는 소식은 접하지 못해서 엑스박스 소식은 없이 진행한다는 점. 그리고 요게 출시 당시에는 실물 패키지가 나오지 않았잖아요. 같이 디엘판만 판매를 했었는데 이제 패키지판도 같이 판매를 하고 있다는 거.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할인율이 대략 일 점 일 퍼센트 정도인데 이게 지금 보면은 육만 사천팔백 원인데 일 점 일 퍼센트 할인해서 육만 구천 원? 이상하잖아요. 이게 패키지판은 육만 구천팔백 원이에요. 오천 원 더 비쌉니다. 그래서 지금 그나마 조금 할인해서 육만 구천 원에 구매를 할 수 있다는 거. 배송비를 포함했을 때는 칠만 이천 원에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스팀 같은 경우는 정가 그대로 다 주고 육만 사천팔백 원에 구매를 해야 되고, 중고 같은 경우는 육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으니까 저라면은 아마 중고를 구매를 하지 않을까. 저 금액을 다 주고 구매하기는 조금 그렇고 이제 할인을 하지 않을까 싶어서 다 주기는 좀 그렇고 육만 원에 구매하면은 음 그래도 다음 할인을 했을 때 배는 안 아플 것 같다. 그리고 육만 원 이상의 값어치는 충분히 하는 게임이니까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구독 서비스 같은 경우는 게임 카탈로그 입점은 되지 않았고 체험판만 두 시간 즐길 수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 고티 수상작이죠. 더 게임 어워드에서 고티를 받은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구월 육일에 출시한 아스트로봇. 야, 이거 진짜 미친 게임이에요. 진짜 캐릭터만 보면은 애기들이 하는 게임이잖아.
근데 <laughs> 정말 재밌게, 너무 재밌게 플레이를 했습니다. 제가 작년에 게임 뭐 리뷰 영상까지는 아니더라도 첫 플레이 소감 이런 영상들을 몇 개 올렸는데 아스트로봇은 플레이하자마자 와, 이건 미쳤다, 이거는 진짜 많은 사람들이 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초반 플레이 영상을 그런 마음으로 올렸던 것 같아요. 쓰리디 액션 플랫포머 장르이고요. 플스파이브에서만 출시한 게임인데 메타 구십사 점에 유저 구 점 이 점 평점을 받았고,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플레이했던 타임은 서른다섯 시간 플레이를 했습니다. 메인 스테이지만 밀면은 이 정도 시간이 안 나올 텐데 그 동그라미, 네모, 세모 이렇게 별도 스테이지가 있어요. 또 히든 스테이지도 숨겨져 있고요. 그것까지 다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야, 정말 이게 쉬운 게임이 아니구나. <laughs> 정말 온몸 비틀어가면서 이것도 해야 되는 게임 중 하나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아, 진짜 이 게임에서 <laughs> 욕을 어마어마시하게 했던 것 같아. 진짜 미치, 환장하겠는 거야. 손가락이 막 고장났나 막 안 돼. 아, 근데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웠던 건 우리 플스파이브 처음 사면 아스트로 플레이룸이라고 무료 게임 있잖아요. 그걸로 처음 플스파이브를 입문을 하면 손맛이 각 부분별로 진동 이런 것들 느끼면은 진짜 플스파이브에 대한 뽕이 엄청 차거든요. 근데 플스파이브가 출시한 지가 좀 되다 보니까 그 진동 부분에서 좀 색다른 경험 이런 게 없었다는 게 그냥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웠다라는 거. 그거 외에는 전체적으로 정말 재밌게 즐겼던 게임이라 이것도 꼭 한번 플레이해 보시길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아스트로봇 같은 경우는 지난번 제가 기억하기로는 블프 때 처음 행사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십칠 퍼센트 할인율을 가지고 오만 칠천구백삼십사 원에 판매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십이월 이십일 날도 할인을 했었는데 그때는 고티 수상을 받았던 걸 기념해서 아마 할인을 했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근데 아직까지는 할인 주기가 그렇게 짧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만약에 내가 즐기겠다, 나중에라도 즐기겠다 하시는 분들은 미리 구매해 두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실물 패키지도 비교를 해보니까 블프 행사 때 오만 칠천 원 저 정도 금액에 판매를 했던 거를 제외하면 지금 시세로는 오만 팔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배송비가 무료다 보니까 배송비 포함 오만 팔천 원, 그리고 디엘판 역대 최저가랑 비교해보면 거의 근사치라 패키지로 구매하시는 걸 당연히 저는 먼저 추천드리고요. 중고 시세도 중고가가 방어가 진짜 잘 되고 있어요. 사만 팔천 원에 최근에 거래가 됐었는데 미개봉 같은 경우가 오만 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미개봉을 오만 원에 구매하는 게 가장 베스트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구독 서비스에 나중에는 들어오지 않을까, 들어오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게임인데 아직까지는 카탈로그에 입점이 되지 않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구매해서 한번 플레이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 게임 워해머 사만 스페이스 마린 투입니다. 구월 구일 출시한 게임이고 티피에스 장르의 게임인데 뭐 요거를 제가 출시 당일에 플레이한 게 아니고 한 시월? 십일월? 한 그때쯤 플레이를 한 것 같아요. 할인할 때 사서 저도 플레이를 했었는데 플레이 타임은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제가 플레이했던 타임이 엔딩까지 보는데 대략 열두 시간? 플레이 타임은 짧지만 게임에서 처음 느꼈던 감정이 하나 있었어요. 적들이 진짜 떼거지로 밀려 들어올 때 와, 징그럽다. 그러니까 수에 대한 압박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거를 뭐 전율이 느껴지는 정도의 그런 경험을 해본 게 요 스페이스 마린 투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뭐 그런 경험들이나 뭐 게임 진행들은 다 좋았지만 플레이 타임이 조금 짧은 건 아쉽다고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플스파이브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할인을 해서 오만 구천팔백오십 원에 역대 최저가로 판매를 했었고요. 스팀 같은 경우도 똑같이 이십오 퍼센트 할인이지만 오만 이천삼백오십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월 삼십일일까지 역대 최저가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게 같은 이십오 퍼센트지만 역대 최저가가 다른 이유가 스팀 등록가가 더 저렴해요. 플스 같은 경우는 칠만 구천팔백 원에 출시가인데 스팀 같은 경우가 육만 구천팔백 원인가 그런 걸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같은 할인율이지만 판매 금액이 좀 다르다는 거, 상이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작년에 두 번 정도 할인을 했습니다. 플스에서는. 그리고 스팀 같은 경우는 최근에 두 달 연속으로 할인을 진행 중이고, 이것도 아마 할인에 자주 올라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실물 패키지 같은 경우는 지금 칠만 이천팔백 원, 대략 한 구 퍼센트 정도 할인을 하고 있는 건데 좀 시장가가 조금 내려온 거예요. 근데 가격 방어가 되게 잘 되고 있죠. 여기서 배송비가 무료니까 배송비 포함했을 때 칠만 이천팔백 원, 스팀 역대 최저가가 오만 이천삼백오십 원, 중고가가 사만 오천 원 정도의 거래가 됐었으니까 이것도 중고를 구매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이고, 이거는 솔직히 칠만 이천팔백 원 주고 패키지를 구매하셔라 추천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고, 디엘판으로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플스로 하게 되면 플스로 하게 되면 손맛도 괜찮아요. 듀얼센스 햅틱 피드백이라든지 구현 나쁘지 않습니다. 진동이 오히려 좀 과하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구월 달에 출시한 젤다의 전설 지혜의 투영. 드디어 젤다가 주인공인 그 게임이죠. 그래픽은 꿈섬이랑 정말 비슷한 게임인데 젤다가 일단 주인공이라는 점이 특색이 있고, 그리고 각종 사물들을 이제 불러와서 그걸 활용해서 기믹들을 풀어나가는 과정들이 꽤나 흥미로웠던 게임이에요. 근데 젤다 타이틀에 비해서 이게 닌텐도 끝물에 나온 타이틀이다 보니까 음, 야숨이나 왕눈이 막 이런 게임들처럼 확 와 미쳤다 막 이런 게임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지혜의 투영이 아직까지 할인을 한 적이 없더라고요. 육만 사천팔백 원에 판매를 했었다. 지금도 하고 있다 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대신에 실물 패키지가 조금 저렴합니다. 쿠팡에서 오만 이천팔백팔십 원에 무료 배송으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요거 같은 경우는 비교 페이지를 볼 필요도 없이 그냥 쿠팡에서 구매하는 게 제일 좋아요. 아니면 중고로 사만 사천 원에 최근에 거래가 됐으니까 요 매물을 찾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자, 다음 게임 사일런트 힐 투 리메이크입니다. 시월 팔일날 출시한 게임이죠. 서바이벌 호러 액션 어드벤처 장르인데 플스파이브랑 피씨에 출시가 되었어요. 메타스코어 팔십육 점, 유저 평점 구 점 이 점. 처음부터 엔딩까지 보는데 스물세 시간 정도 걸렸고 정말 칭찬이 많았던 게임이죠. 막 리메이크 진짜 잘 뽑혔다. 막 정말 유저들의 평가가 좋았던 게임이라 지금 유저 평점만 보더라도 구 점 이 점, 정말 훌륭한 평가를 받았던 게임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는 이 게임 하면서 어떻게 느꼈냐면 한 초반에서 중반쯤 넘어갈 때까지만 하더라도 어, 잘 뽑혔다, 어, 재밌다, 이것도 바하 시리즈 할 때처럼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겠다 이랬던 게임인데 엔딩을 가면 갈수록 어, 불편하게 느껴지는 요소들이 좀 있더라고요. 저는 제대로 살릴 수 있는 연출을 못 살린 듯한 느낌이 드는 장면이 몇 군데 있었어요. 후반쯤 돼서는 아, 좀 지루하다라고 느꼈던 게 좀 아쉬운 점으로 남았던 게임입니다. 이것도 할인을 한 적이 있습니다. 플스파이브도 그렇고 스팀도 그렇고 이십 퍼센트 정도 할인을 해서 칠만 백육십 원에 판매를 했었어요. 자, 실물 패키지 같은 경우는 이것도 가격 방어가 진짜 잘 되고 있습니다. 칠만 구천 원에 배송비 별도. 자, 그래서 준비한 중고 시세. <laughs> 최근 거래됐던 거 보니까 오만 삼천 원 정도의 거래가 됐었더라고요. 중고로 구매하시는 거 가장 먼저 추천을 드리고, 위에 두 가지 패키지랑 디엘판 같은 경우는 아직 할인율이 그렇게 크지가 않다 보니까 조금 더 할인할 때까지 기다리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십사 년도에 플레이했던 게임들 요즘 시세가 어떻게 되나 알아봤고요. 지금 할인 리스트가 할인 영상이 조금 바뀌어서 좀 적응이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좀 이렇게 바뀌었으면 좋겠다, 이런 점은 좋았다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홍바.